시청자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동두천시의회 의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구월 십육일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이해 관내 사회복지시설 여섯 개소에 위문 물품을 전달했는데요. 이번 위문 물품 전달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대면과 비대면으로 진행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지난 십육일 동두천시의회는 관내 사회복지시설 여섯 개소에 위문물품을 전달해 따뜻한 정을 나누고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동두천시 장애인 편의증진 기술지원센터 한 개소만 방문해 애로사항 청취 및 시설 관계자들을 위한 격려의 시간을 갖고 다섯 개소에는 비대면으로 격려품을 전달했습니다. 정문영 의장은 이번 물품 전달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이지만 비대면으로라도 위로와 격려를 전한 뜻깊은 시간이라며 앞으로도 소외계층의 권익 향상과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구월 십칠일 동두천시의회는 선암~하패 동두천 연결교량에 대해 개통 전 최종 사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에는 동두천 시장을 비롯해 동두천 경찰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통을 앞두고 지역 주민과 귀향객의 안전을 위해 교량 전반에 대해 점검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동두천시와 양주시가 사업비 백오십억 원을 공동 분담했으며 추석 명절 시민들의 귀향길 편의 제공을 위해 임시 개통했습니다. 동두천시장은 사전점검 자리에서 교량 사업 추진에 적극적으로 예산 지원에 힘을 실어준 시의원들에게 감사 말씀을 전하며 교통 혼잡 및 물류비 절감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시민 불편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제삼백육 회 동두천시의회 임시회를 개최합니다. 동두천시의회는 구월 이십칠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이십팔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예산안을 심사하고 시월 오일과 칠일 본회의를 열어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집행부에서 제출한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등 열다섯 건의 안건과 의원 발의 안건, 동두천시 장기 요양요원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안 등 세 건을 포함해 총 열여덟 건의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정문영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예산이 적시적소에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심도 있는 심사와 코로나 위기 상황을 신중하고 끈기 있게 대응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구월 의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